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드슬랩에, 원목 우드슬랩에 작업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이제 원목을 우드슬랩이나 원목 보시다 보면 이런 옹이나 이런 구멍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요거 메꾸려고 이제 에폭시 같은 걸 넣고 보통 24시간 기다리시는데, 그걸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에폭시나 우레탄 요 순간 접착제 있습니다. 보통 경화되는 거는 한 15분, 20분 정도, 주제 경화제에 따라서 뭐 경화되는 건 약간 다른데, 요거는 이렇게 주제 경화제 같이 되어 있으니까 같이 짜시고 혼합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골고루 혼합하시는데 필요에 따라서는 요런 펄들 섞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셔가지고 요런 옹이들을 적당한 양으로 메꿔주시는 거죠. 너무 두껍게 해버리면은 나중에 샌딩 하실 때 불편하니까 적당한 양으로 구멍만 메꿀 수 있도록 이렇게. 자, 요거는 이제 시중에 파는 이거 본드입니다. 요거는 솔벤트 냄새가 굉장히 강한데, 요거는 저희 나름대로의 냄새 죽이는 어느 정도 냄새를 좀 저감을 시키는 방법인데, 그건 나중에 뭐 연락을 주시면 가르쳐 드릴게요. 자, 요거는 거의 뭐 우리 줄눈 하실 때 수직제, 요건 줄눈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돼요. 요것도 적당한 양으로 더시고, 자, 요거는 경화제가 따로 또 있습니다. 요 경화제는 추가로 이렇게 판매도 합니다. 원래 시방서대로는 뭐 주제의 3% 라고 되어 있는데, 경화제가 조금 더 많이 타면 많이 탈수록 경화 속도는 좀 빨리 당길 수 있어요. 근데 그만큼의 단단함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당한 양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골고루 섞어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펄을 섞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얘는 이제 완전 백색은 안 되죠. 반투명인데 약간 노리끼리 한 색이 돌 수 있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떠서 같은 방식으로 틈을 메꿔주세요. 근데 얘들 자체는 방오막이 없기 때문에 샌딩하고 나서 항상 저희 도료가 올라가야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적당한 양으로. 자, 요렇게 구멍을 메우시고 나서 온도나 습도나 아니면 경화제 양에 따라서 정말 빠르게 되면 한 10분 정도에도 가능할 수도 있고, 보통은 평균적으로 한 30분 정도, 그 정도 하셔가지고 만져보시고 단단하게 굳었으면 샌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샌딩을 했습니다. 요건 아까 다른 판인데 보시면은 이제 요 홈들을 다 메운 거예요. 요 홈은 다 본드로 메운 겁니다. 하시고 나서 만약 홈이 더 깊어지고 더 커지겠다면 안쪽에 다시 두세 번 그렇게 작업하셔도 됩니다. 자, 저희 요 방법대로 요거는 오일 스테인이나 수성 스테인 쓰지 마시고 이렇게 조색을 하시는데, 조색을 했을 때 은폐가 되지 않도록 약간 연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여러 번 바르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너무 진하게 하면은 그 자국이 생길 수 있거든요. 자, 원목이 나는 요거보다 좀 진하고 싶다 하실 때 요거는 이제 각자의 색깔에 따라서 조색을 하셔서 쓰시면 됩니다. 자, 요거 방법은 이제 매직 블럭이나 부드러운 천으로 살짝 묻히셔가지고 슥슥 바르듯이, 한 번에 두껍게 바르지 마세요. 얇게. 이렇게 얇게 여러 번 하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농도가 될 때, 진하기가 될 때까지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렇게 작업하시고 나서 색품을 바꾸시고 나서 한 5분 정도 기다리시면은 그냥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바로 건조가 되거든요. 이게 장점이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하드로 올리지 마시고 샌딩을 한번 해서 표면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주십시오. 자, 넓은 판에 색소 입히신 거는 얇게 여러 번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쭉 멈추지 말고, 안 그러면 얼룩질 수 있으니까 그 연습을 좀 많이 해보세요. 자, 하시고 나서 이렇게 샌딩을 해서 표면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는 거죠.
근데 wood slab은 보통 뭐 색소를 입히실 일이 잘 없긴 해요. 그냥 보통 원목 같은 거에다가 멀바우라든지 그런 거 색소를 입히시는데, 요거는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하시고 나서 먼지를 제거. 단단한 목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좀 결을 하고 그런 걸 좀 살리기 위해서 저는 그 프라이머 자체를, 목재용 프라이머 자체를 좀 묽게 사용합니다. 많이. 요것도 물게를 얼마큼 조정하시는 거는 뭐 테스트를 해보세요.
아, 네. 아, 너무 빨리 해서 괜찮구나.
자, 1차적으로 경화가 다 됐습니다. 이거는 뭐 일반 그냥 평 샌딩을 하셔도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수세미 사포를 좀 애용해요. 뭐 기계로 돌리고 싶으면 기계로 돌리셔도 좋은데, 기계로 돌릴 때는 약하게 하셔가지고 좀 부드러운 걸로, 아니면은 싹 다 까먹어 버리니까. 이 샌딩은 표면에 그 지저분한 걸 뭐 요철이나 뭐 일단 좀 지저분한 면들을 날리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평탄을 작업하고 싶다면은 좀 강한 걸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스크래치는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저희 평소와 목재를 좀 다르게 약간 내추럴하게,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우리 패턴을 찍으면 아주 자잘하게 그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
밝은 데서는 그게 안 보이도록 오일만 발라놓은 듯이 UV 코팅으로 이제 그 방법으로 오늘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분히 도료를 교반하시고, 요건 우드입니다. 교반을 하시고, 자, 아주 조금씩 아주 얇게 펴 바르듯이. 요거는 그 우리 실용판 찢어지지 않는 수세미. 이렇게 하시다 좀 하시다 보면 뻑뻑해져요. 잘 안 움직일 정도로. 요건 좀 밝은 데서 작업하시면 좋으면 내가 얼마큼 도료를 부었는지 잘 확인이 안 되니까.
네, 여보세요? 네, 그 밑에 부분 잘 두 번째 세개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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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충분히 펴줬으면은 다시 한 번 더 최대한 줄이 안 보일 때까지 살짝 살짝 가볍게 펴주는 거예요. 한쪽으로 당기듯이.
네, 여보세요? 저 지금 이수진 자동차 진동장 확인하는 중인데요.
보시면 뭉친 데가 없도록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결대로 이렇게 쫙쫙쫙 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만 하시더라도 뭐 굉장히 내추럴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자세히 보시면은 군데군데 줄이라든지 선은 어쩔 수 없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거를 이제 저희들은 당사의 방법대로 가볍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2차 처리를 했습니다. 아까 보이던 이제 도료가 아주 미세하게 뭉쳐있는 그 부분도 전혀 안 보이시죠? 나무에 결이 있다, 결이나 약간 약간 홈이 있으면 그것까지도 완벽하게 살리는 기술이에요. 작업이 끝났습니다. 작업을 하시다 보면은 주변에 먼지 때문에 표면이 약간 약간 그 먼지에 까실까실한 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요 2000방으로 살짝만, 2000방 한다 해서 이게 도장이 깎이진 않아요. 그 표면에 먼지만 제거를 하는 거니까.
작업을 하실 때 보풀이 많이 안 일어나는 옷을 입고 하시는 게 좋고, 주변에 먼지가 최대한 없도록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런 작업을 안 하셔도 좋으니까. 자, 일단은 다시 먼지를 제거하고, 이건 그냥 물입니다. 지금 코팅이 되어 있는 것이. 그런데 이 상태에서 물이 뭐 하루 종일 있어도 상관없어요. 물에 녹질 않으니까. 그리고 이거는 철 브러쉬, 이거 금속 브러쉬.
2시 54분.